손흥민이 같은 날 해트트릭을 한 퍼거슨과 홀란드를 제치고 EPL 파워랭킹 일 위에 등극했습니다. 이는 매우 놀라운 일인데요. 이것만 해도 놀라운데 손흥민의 해트트릭을 본 EPL 레전드들까지 극찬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푸스카스 상에 이어서 손흥민은 한국 축구계의 역사를 직접 써내려가고 있는데요. 여러모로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지난달 열린 번리 대 토트넘 경기에서 손흥민의 해트트릭을 본 사람들은 토트넘과 손흥민의 팬이 됐다고 할 정도입니다. 토트넘은 지금까지 대대로 유럽인들이 주장을 맡아왔기 때문에 손흥민이 주장을 맡게 되면서 일각에서는 좋게 보지 않는 시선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로 인해 그런 여론들을 싹 잠재운 것인데요. 영국 데일리 메일이 발표한 EPL 사 주차 파워랭킹에서 손흥민은 팀 동료 제임스 메디슨과 괴물 골잡이 엘링 홀란 등 쟁쟁한 경쟁자를 제치고 정상에 섰습니다. 이 매체는 개막 후 세 경기까지는 득점하지 못했지만 번리전 해트트릭은 손흥민이 가진 샘나는 능력을 적절한 시점에서 상기시켜줬다며 고평가했는데요. 이어 손흥민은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활성화된 측면 압박을 주도했고 필요할 때 날카로운 공격까지 보여줬다고 덧붙였습니다. 활약을 인정받은 손흥민은 영국 비비씨 방송 EPL 사무국이 선정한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도 연이어 이름을 올렸는데요. 삼 라운드까지는 데일리 메일 파워랭킹의 모습을 보이지 않던 손흥민은 단 한 경기에서 보여준 인상적 활약으로 대뜸 전체 일 위까지 차지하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파워랭킹 이 위, 삼 위는 손흥민과 같은 날 해트트릭을 폭발한 에번 퍼거슨과 홀란이었는데요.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로비 파울러 앨런 시어러 토니 예보아 이후 이십팔 년 만에 처음으로 이피엘에서 같은 날 세 선수가 해트트릭을 달성한 것입니다. 홀란은 풀럼, 퍼거슨은 뉴캐슬 유나이티드와 홈경기에서 나란히 세 골씩 터뜨렸는데요. 지난 라운드까지 파워랭킹 일 위였던 토트넘의 부주장 메디슨은 해트트릭 삼총사의 등장으로 자리에서 내려왔지만 여전히 높은 순위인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해리 케인이 빠진 토트넘의 공격을 지휘하는 메디슨은 토트넘의 개막 네 경기 무패 및 삼 연승을 이끈 공로를 인정받아 시즌 초반 파워랭킹에서 고공행진 중입니다. 제러드 보원, 데클런 라이스가 오, 육 위로 뒤를 이었고 브라이턴 앤드 호브 앨비언의 일본인 선수 미토마 가오루는 칠 위에 선정됐는데요. 이를 본 토트넘의 레전드였던 저메인 제나스는 비비씨를 통해 손흥민이 완전히 살아났다고 엄지를 치켜 올렸는데요. 잉글랜드 대표 출신으로 이천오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 토트넘의 핵심 미드필더로 활약했던 제나스는 엔제 포스테코글루식 공격 축구가 토트넘과 손흥민의 부활을 이끌어냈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제나스는 토트넘은 현재 새로운 스타일의 축구를 하기 시작했다. 높은 곳에서부터 압박을 가한다. 엔지볼을 선수들이 모두 즐기는 모습을 팀 전체에서 볼 수 있다고 했는데요. 이어 작년에 토트넘을 지켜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손흥민이 예전 같지 않았다는 것을 알아챘을 것이다.
부상설이 돌기도 했지만 올해는 완전히 살아났다라며 반가워했습니다. 그는 토트넘이 한 단계 레벨업을 향해 가는 중요한 단계에 왔다며 토트넘의 새로운 변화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는데요. 맨시티의 레전드 졸레온 레스콧도 손흥민을 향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라이브 스코어를 통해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사 라운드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친 다섯 명을 선정했는데요. 손흥민을 비롯해 엘링 홀란드, 에반 퍼거슨, 데클란 라이스, 조 워럴의 이름을 언급했습니다. 맨시티에서 두 차례 우승을 경험하고 해설가로 변신한 레스콧은 손흥민의 번리전 해트트릭은 토트넘은 케인이 없어도 world class finisher를 보유했다는 것을 말해준다. 손흥민이 EPL 득점왕을 차지한 것은 오래전 일이 아니다. 손흥민이 득점을 하지 못하는 경기에서도 기회를 놓치는 경우는 거의 없다. 기회가 발생하면 득점으로 연결한다고 극찬을 했는데요. 이어 달라진 토트넘에 대해서도 칭찬을 했습니다. 그는 토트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휘와 함께 매우 인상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 토트넘의 득점은 어느 시점에서 감소할 수도 있지만 현재 토트넘은 매우 위협적이다. 토트넘이 수비진을 강화할 수 있다면 훌륭한 시즌을 보내지 못할 이유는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EPL 레전드 앨런 시어러도 손흥민을 EPL 사 라운드 최고의 선수로 꼽았습니다. EPL 사무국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EPL 사 라운드 이 주의 팀을 발표했는데요. EPL 이 주의 팀은 EPL 최다 득점자 타이틀을 보유한 레전드 시어러가 직접 뽑았기에 더욱 의미가 있었습니다. 시어러는 손흥민이 팀의 핵심 선수가 된 것에 따른 압박감을 즐기는 것 같다고 극찬했는데요. 손흥민이 EPL 이 주의 팀에 뽑힌 것은 거의 일 년 만입니다. 시어러는 이 주의 감독으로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뽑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손흥민의 맹활약 속 토트넘은 최전방 공격수에 대한 고민을 말끔히 씻은 모습인데요. 손흥민은 이날 전방 전 지역에서 활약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경기 중엔 적극적으로 상대를 압박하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원한 플레이를 정확히 보여줬을 뿐만 아니라 여기 특유의 마무리 본능까지 회복한 모습이었는데요. 손흥민은 모두가 알고 있는 대로 아시아 유일의 EPL 득점왕 출신입니다. 매 시즌 기대 득점값 이상의 골을 기록할 정도로 결정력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선수인데요. 이것을 계기로 올 시즌에서 미친 경기력으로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